이번 추석은 좀 주말이어가지고 저는 이제 오늘 모임들 하고 내일은 그냥 원래 설교 쓰는 날이니까 그냥 어디 왕따 당해서 혼자 설교 쓰는 날로 하루를 보내야 될 것 같고. 만성님도 설교를 좀 하나 준비 중이시지 않습니까?
맞아요.
계획하고 있는 거 맞아요? 설교를?
늘 계획만 하고 있어서.
네, 그러니까 길섭교회도 약간 다른 원하는 분들은 설교를 좀 준비해서 나눠보자 이렇게 얘기가 됐고, 근데 이제 워낙 다들 바쁘니까 현실적으로 쉽진 않은데 주일에다가 바로 하는 건 좀 부담이 될 수 있으니까, 왜냐하면 주일에는 저희 교회 분들이 아닌 분들도 참석해서 보기 때문에 이제 금요일이나 하여튼 평일 중에 모임 중에 한번 좀 설교를 준비하신 분 있으면 번개 모임처럼 나눠서 한번 좀 자유롭게 해보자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 일단 만성님이 조만간 한번 준비를 할 것 같습니다. 설교 잘 쓰셔서 어머니도 보여드리고 친구들한테도 좀 보여드리고 그렇게 하면 보통 많이 혼나거든요. 이제 <laughs> 네, 그러면서 배우는 겁니다.
아, 많이 혼나나요?
저도 설교가 느는 법, 교회 분들, 가족, 친구들에게 공유를 하면서 얻어맞는 거를 한 10년 했잖아요, 제가. 그러면서 느는 방법밖에 없어요. 신학교에서 맨날 우리 설교 시험도 보고 한 학기 공부도 하고 하지만 하나도 도움이 안 돼, 그런 공부는. 그냥 본인이 하면서 사람들에게 욕을 계속 10년 동안 먹잖아요. 네, 그러면서 느는 것 같습니다. 물론 저도 다 는 건 아니지만.
그 욕을 안 먹으려면은 담임 목사가 되는 것밖에 없나요? 담임 목사가 돼도 욕 먹나?
아, 그렇죠. 근데 욕을 먹는다는 게 비판을 수용한다는 거잖아요. 비판을 수용해야만 성장이 돼요. 담임 목사에도 만약 욕 먹기를 싫다, 그럼 이제 끝나는 거예요, 거기서. 모든 일이 마찬가지예요. 꼭 설교뿐만 아니라 모든 직업에서도 우리가 사진 찍는 건 영상이든 자기 전문성이 있어서 남의 비판을 계속 끊임없이 수용하지 않으면 저는 거기선 퇴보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설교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요즘 저의 설교의 고민은 난이도 문제인데 조금 어렵다는 피드백을 많이 받고 있어서, 뭐를 본인은 안 듣는데 이게 어려운 건지 안 어려운 거 어떻게 알아요?
굉장히 어렵죠. 딱 안 봐도 알아요. 제목 자체가 어렵고
아, 그건 선입견이에요, 선입견.
질문을 보는데 질문이 이해가 안 돼요. <laughs>
본인은 쉽게 한다고 어차피 안 볼 거잖아요. 쉽게 하면 볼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노력해 보겠습니다.
제가 메시지를 보는 이유도 거기에 있습니다.
뭐라고요?
메시지.
메시지?
메시지 성경.
메시지 성경? 쉬워요, 메시지 성경은?
어차피 어려울 것 같은데.
뭐 옛날에 규빗 같은 게 있으면은 뭐 몇 센치인지 그런 거를 다 풀어서 적어 놓거든요.
네네네. 그거 다 풀어도 난 어렵던데, 성경이. 그거 풀면 쉬워요?
어려운 말 자체를 안 쓰니까 그래도 쉬운 것 같아요. 일반 것보다는.
그렇군요. 약간 이게 성경이 그 번역이 쉬워지면 쉬워질수록 번역자의 약간 주관이 많이 들어가게 돼요. 고대 언어를 현대어로 바꾸는. 그래서 저희들 같은 경우에는 가능하면 그런 걸 안 보죠. 무한한 번역의 옵션이 있는데 현대어로 바꿀수록 그 선택지를 너무 줄여놓기 때문에 이게 쉽긴 하지만은 이게 원뜻을 찾아가기 더 어려워지게 돼서.
물론 오류도 많이 발생하겠지만
근데 그게 중요한 부분이긴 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어렵고 너무 많은 정보들을 계속 이제 공유를 하다 보니까 혼란에 빠져서 시험에 든 사람들이 계속 속출하고 있어서 지금 우리 길섭교회 위기가 지금 닥쳤고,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심각한 문제의식을 요즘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심각하게 느끼나요?
네네네, 심각하게 느끼고 있어요. 근데 이제 다양한 이야기를 공유 안 하면 너무 한쪽 생각에 너무 고착화돼 가지고 이제 그렇게 됐을 땐 나중에 그게 깨지는 순간 있잖아요, 언제든. 그때는 신앙의 위기가 와요. 그러니까 어느 하나, 아, 뭐 믿음은 이거야, 구원은 이거야, 너무 하나가 세지면은 항상 걸려 넘어지는 때 반드시 오거든요. 그때 이제 보통 교회를 그만 다니게 돼버려가지고 다양한 옵션을 갖게 하는 게 중요하다 싶은데, 이제 대신 그렇게 되니까 정보 혼란 상태, 뭐가 맞는지 모르겠다, 요 상태가 돼서 요 균형을 찾는 데 도움이 되는 설교를 해야겠다, 지금 이렇게 하고 있어요. 너무 쉽게만 하면 이 문제에 빠지게 돼요.
그렇기는 한데 너무 어려우니까 아, 어차피 못 알아들을 거 안 듣자. 요런 마음이 들어요.
네네네. 제가 죄인입니다.
네, 목사님 죄인인 거 알고 있어요.
네네. 너도 죄인이야.
아, 그래요?
<laughs> 아닙니다. 제가 더 죄인입니다. 네, 이렇게 설교를 못하는 제가 진짜 나쁜 놈이죠.
<laughs>
네, 제가 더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서로 싸우다 끝내. <laughs> 네 탓이다, 내 탓이다. 근데 진짜 중요한 문제라고 진짜 요즘에 저는 진짜 개인적으로 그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 나온 거 오랜만이네요.
그런가요?
목소리로만 참여했잖아요.
만성님은 늘 교회에 임재하고 계셔서, 예, 영상으로 많이 안 나와도 다 알고 있을 거예요.
<laughs>
사람들이 이렇게 나오는 거. 네.
저는 촬영하러.
네, 일단.